부동산 투자는 그야말로 미래를 예측하고 남들보다 앞서서 선점하는 게임이야. 미래를 선점하는 것, 그 첫 번째가 바로 도시기본계획이지. 오늘은 이천삼십오 울산도시기본계획을 통하여 울산에서 가장 미래가치 있는 곳을 알아볼게.
제발 그런 곳을 알려줘.
울산시 최상위 계획으로 울산시에서 만드는 모든 하위 계획의 지침이라고 할 수 있어. 우선 울산광역시의 지리적인 위치는 한반도 남동쪽에 있고 부산, 인천에 이어 제삼의 항구도시이지. 게다가 대한민국 최대 공업도시이기도 해. 울산하면 뭐다?
현대자동차와 현대중공업이다.
북쪽으로는 경주에 접해 있고 서쪽은 밀양, 양산, 청도가 있으며 남쪽은 부산의 기장과 맞닿아 있어. 인구 이동을 살펴보면 경남과 경북에서 사람들이 많이 전입해오고 서울, 경기, 부산으로 빠져나가는 경향을 보이고 있지.
사람들이 자기가 사는 곳보다 한 단계 더 큰 대도시를 찾아가는 것 같아 보이네.
먼저 인구수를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삼십오 년까지 영 점 사 퍼센트가 증가하는 것으로 통계청에서는 전망하고 있어. 물론 울산 도시기본계획에서의 인구 계획은 백삼십만 명대까지 대폭 늘릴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서 이 부분은 갭이 큰 편이지. 인구 구조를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노인인구 비중이 십육 점 삼 퍼센트가 되지. 아직까지는 초고령 사회에 들어가지도 않은 젊은 도시에 속해. 그러나 이천삼십 년부터 이천삼십오 년까지는 노인인구 비율이 이십오 점 팔 퍼센트까지 증가하지. 사실상 이천삼십 년부터 이십 퍼센트 이상의 노인인구 비율로 인해 초고령 사회에 들어간다고 보면 돼.
초고령 사회는 다들 피해갈 수 없는가 보다.
도시구조는 일 도심, 사부도심 체계이고 지역 중심이 초록색 동그라미로 표시가 되어 있어. 이천이십오 년에는 새롭게 추가된 지역 중심이 두 곳 있지. 바로 상북과 범서야. 우리는 이 부분에 주목할 필요가 있어. 도시구조상 레벨업한 지역은 그만큼 도시개발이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기 때문이야. 울산의 공간구조는 기존 도심을 지나치게 발전하는 것을 억제하면서 동시에 서부권이나 외곽 접경 지역을 개발하려는 방향을 잡고 있어.
그렇다면 서부권이나 외곽 접경 지역에 주목해봐야겠구만.
생활권별로 크게 세 가지를 살펴볼게. 먼저 북부권이야. 송정역 일원을 광역철도 및 외곽순환도로 개설과 연계해 광역 신성장 거점으로 육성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어. 이 지도에서 보면 진한 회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개발 가능지거든. 개발 가능지에 초점을 두고 보면 좋겠다. 남부권의 경우 석유화학 산업과 미래에너지 산업을 산업의 주축으로 보고 있지. 아무래도 남부권의 울산에 거의 핵심 산업이 있다 보니 그럴 수밖에 없어. 그리고 바다와 인접해 있어서 관광레저 산업을 육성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지. 서부권의 경우 울산 케이티엑스역이라는 확실한 무기를 기반으로 산업단지 육성에 박차를 가하고 있어.
서부권이 개발 가능지가 가장 많이 표시되어 있네.
생활권역 인구분배 계획을 확인해볼게. 이 인구분배 계획은 정말 중요해. 우리가 보통 부동산 투자 공부를 할 때 인구가 증가하는 지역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 수요가 많아지면 그만큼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겠지. 울산의 생활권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보면 북부, 남부, 서부야. 각 생활권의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삼십오 년까지 인구 배분 계획에 의한 증감 비율을 확인해보면 북부 십 퍼센트, 남부 십사 퍼센트, 서부 삼십팔 퍼센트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어.
서부가 압도적으로 삼십팔 퍼센트나 나왔네.
이러한 인구 계획을 특정 지역의 미래가치를 선점하는 정보이기 때문에 개발 진행 속도에 따른 지가상승 가능성과 상승폭을 미리 예측할 수 있어. 서부권의 입지 전망을 지도로 확인해보자. 먼저 중심인 울산 케이티엑스역이야. 이곳을 중심을 개발이 진행 중이지. 서울산 아이씨도 인근에 있어. 서울산보람병원도 인근에 있지. 고령사회가 될수록 병원의 위치도 필수적으로 확인해야 돼. 학교는 개발지역 중심에 지어지고 있어. 강과 공원을 사이에 두고 있는 곳이야.
아직 지어지지 않아서 세부적으로는 확인할 수는 없겠네.
도시계획을 만들어 놓고 이곳의 개발이 진짜 가능하냐라고 봤을 때 그 기준점이 바로 교통 인프라이지. 지역이 개발되려면 도로망이나 철도망 인프라가 만들어져야 하거든. 고속도로 현황 및 계획도를 보고 기본 틀을 알 수가 있어. 자료를 통해서 큰 틀의 도로가 어느 지역에 생기는 것을 알 수는 있으나 정확한 도로 위치와 아이씨 위치는 아주 세부적인 도시계획 분석이 추가적으로 필요한 편이지.
어느 정도 아파트가 지어지면서 도로 상황을 보고 분양받는 게 현명하겠구만? 근데 지금 부동산을 매입해도 되는 시기야?
아직은 아니야? 최근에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를 표준정규 분포화 시켜서 지값 그래프를 작성해봤는데 아직도 지값의 기울기가 우상향으로 꺾이지도 않은 모습이지. 영 이하로 내려온 노란색 영역만큼의 시간이 앞으로 더 필요한 상황이야. 따라서 올해까지는 답없는 부동산 시장이라고 봐. 지방에서 부동산을 사려면 교통이 편리해야 하고 학교가 인접해야 하며 대단지여야 인프라가 잘 발달돼서 생활하기 편리해. 또한 병원이 가까워야 좋아. 자연환경은 워터와 파크야. 물과 공원이 있으면 프리미엄 붙으니깐 참고해.